이 열 들어가 볼게요. 그러려면 일단 먼저 접어야 돼가지고 접고 빼고 이만 들어가 볼게요. 오! 오! 여기서 차박 매트하고 뭐 깔고 뭐 하고 딱 맞지? 그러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안녕 안녕 이렇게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제네시스 G 칠십 슈팅브레이크 차량에 탑승해 있습니다. 일반 G 칠십이랑 별 차이 없는데? 진짜 그 휠 베이스의 차이가 좀 있겠죠? 아무래도? 오, 저기 앞에 화이트 G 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있어요. 어, 지금 아이에스지가 켜져 있는데 더워서 다시 켤게요. 어쩔 수 없어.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자, 일단은 어, 마, 많이 디자인적인 요소는 제가 설명을 안 드릴게요. 뭐 여러분들 영상을 이미 보셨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기준에서 말씀을 드릴 만한 거는 이제 어, 이제 그런 브레이크 등 사소한 이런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고 싶고, 브레이크는 앞에는 브렘보 포피스톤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뒤에 또한 브렘보 원피스톤 브레이크가 또 들어가 있어요. 음, 좋구만. 브레이크 담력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은. 이거 뭐 고속이나 이런 데 달려봐야 알겠지만, 모드를 살짝 바꿔볼까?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슈팅브레이크 모델이 이 점 영 터보 모델밖에 안 나와요. 후륜만 있냐 아니면 사륜만 이제 들어가냐, 약간 그런 차이가 있을 텐데, 뭐지?
이게 sound <laughs> generator가 들어가 있네. 개인적으로 저는 이 sound generator의 소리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운드로 들어가서 여기 보면 사운드, Active Sound Design이라고 있어요. 지금 보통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끄고 주행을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이 점 영 엔진, 엔진의 사운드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가지고 굳이, 어, 이 Active Sound Design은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미션은 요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이제 후륜 팔 단. 네, 그러니까 주행 성능은 생각을 해보면 기존에 이제 제네시스 지칠십의 powertrain의, powertrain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G 칠십 슈팅 브레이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적재 공간이죠. 적재 공간은 제가 지금 이 열은 조수석 뒷자리는 지금 올려놨고 운전석 뒷자리는 접어놨어요. 음, 나름 이 우리나라 이제 왜건 시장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그 왜건 시장에서도 이제 우리나라 소비자가 원하는 이제 실용성이 가미된 모델 G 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이제 유럽에만 출시가 되다가 지금은 어 이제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국내 출시는 지금 칠월 칠일부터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오픈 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사전에 백 대는 옵션 사양이든지 소비자들이 이제 원하는 그 옵션 사양들을 위주로 출고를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뒷모습이 생각보다 되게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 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아, 근데 너무 뜨거워. 이게 썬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근데 지금 팔이 너무 뜨거워요. 오, 뭐야? 이 뒤에 느낌 되게 희한한데? 핸들을 틀면 뒤에가 삭, 또 반대쪽으로 틀면 삭 이렇게 들어오네. 따로 이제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일, 진짜 이 powertrain적인 부분은 말씀드리면 차는 똑같아요. 어, 여기 또 왜건 차량 지나가요. 쓰리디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잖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쓰리디 클러스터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거 보면 멀미 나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잘 안 좋아해요. 풍절음은 한 백삼십, 백사십 정도.
배기가 나름 은근 소리가 있어요. 노면의, 노면 소음이 생각보다 이게 타이어의 영향인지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스포츠 플러스로 또 넣게 되면 모드가 기어가 한 단 더 내려가면서 자세 제어 장치 일 단계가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하도록 할게요. 음, 전체적인 느낌 진짜 좋은데? 진짜 완전 일 열은 G 칠십이랑 완전 똑같아. 다른 거 하나도 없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열이잖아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열의 legroom, 이 열의 legroom과 트렁크 공간이 훨씬 더 넓어졌다는 거잖아요. 엊그저께 제가 안성 가가지고 영상을 찍긴 했는데 그때는 내가 못 누웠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반환점에 도착을 하게 돼요. 그럼 반환점 도착을 해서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사실 아까 출발하기 전에 누워서 사진 찍은 게 하나 있긴 하거든요. 어, 제가 그 안성 갔다 온 거 영상을 보고서 이제 댓글을 달잖아요. 또 사람 영상 보신 분들 차가 어떻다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 G 칠십 슈팅 브레이크에 삼 점 삼 터보 모델이 안 들어간다는 점에서 조금 이제 아쉬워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 슈팅 브레이크 차량이 삼 점 삼 터보 모델까지 들어갈 필요를 솔직히 못 느끼겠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이 점 영 터보 엔진의 조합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여기에 후륜 옵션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사륜 옵션 또한 에이더블유디 옵션이 추가되는데 이 정도면 되게 저는 만족한 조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해외 제조사들이나 이런 거 보면 엠 삼사공 아이라든지 뭐 지금 얼마 전에 출시가 된 엠 쓰리 투어링, 엠 쓰리 투어링도 있고, 뭐 아우디로 넘어가게 되면 알에스 식스 아반트, 그리고 알에스 세븐, 알에스 세븐이 국내에도 출시가 되었죠. 이제 그렇게 된 와중에 제네시스에서 이 G 칠십 슈팅브레이크 차량을 유럽에 출시를 했단 말이에요. 유럽에 출시를 하면서 이제 가장 많이들 이야기하시는 게 뭐 powertrain이 부족하다 이런 걸 아마 재미 계속 말씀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저의 생각으로는 고성능 차량의 왜건, 슈팅 브레이크 이런 게 꼭 필요할까요?
운전의 재미보다는 실용성에 염두를 둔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뭐 이 점 영 터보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 거기서 이제 후륜 모델과 사륜 모델 옵션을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옵션 구성이 되었고요. 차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거짓말 안 치고 차는 좋은 게, 기존에 우리가 G 칠십 차량이 이 열의 공간이 아쉬웠고 트렁크가 좁아서 아쉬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슈팅브레이크 차량을 타기 전에 봤던 거는 기존 이제 G 칠십 세단 대비 트렁크가 약 사십 퍼센트 더 늘어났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원형이 우선이니까 원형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G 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출시된 이유를 한번 얘기를 들어보자고요. 슈팅 브레이크가 출시가 된 이유 뭐가 있을까요? 뭐 국내 소비자들이 원해서? 저의 생각으로는 우리나라가 슈팅 브레이크나 왜건에 대해서 판매량이 안 좋은 건 맞아요. 뭐 아이서티라든지 아이포티라든지 어 지금 해치백 모델인 벨로스터 제이에스 현행 모델이죠. 현행 모델이 단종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 벨로스터 N이 단종이 된다고 어 뭐 이렇게 얘기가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이제 얼마나 많은 왜건을 선택을 하실진 모르겠는데, 어 이런 왜건 차량을 구매하시는 라이프 스타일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라이프 스타일 뭐가 있을까요? 뭐 스키, 서핑, 낚시, 캠핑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내가 기존 G 칠십은 타고 싶고 근데 공간은 너무 아쉽고 뭐 낚시 가고 캠핑 가고 싶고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G 칠십 슈팅브레이크 차량이 출시가 되었고, 세단 타고 싶은, 세단을 타고 싶은 분들은 세단을 타시면 되고, 슈팅 브레이크를 타고 싶은 분들은 슈팅 브레이크를 타시면 되고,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지금 와인딩 도로가 있는데, 어, 스포츠 모드를 두고 G 칠십 슈팅 브레이크의 움직임을, 어, 여러분들의 전달이 될지 모르는 게, 어, 일단은 한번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리긴, 한번 그냥 간단하게 움직임 정도로만 볼까요, 그러면? 자, 지금 기어는 드라이브 모드로 돼 있고, 자, 이 단에서 자, 와인딩 브레이크 밟고, 자, 자, 핸들 보조장치는 끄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 이 점 영 터보라서 그런지 기존의 그 삼 점 삼 삼 점 삼 터보 모델을 생각하고 운, 운전을 하시면 좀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전자식 서스펜션 들어가 있네요? 커스텀 들어가서 서스펜션을 지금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놓고 스티어링 또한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둘게요. 그리고 powertrain은 스포츠로. 이게 뒤에 느낌이 되게 희한하게 따라오네. 일단은 다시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놓을게요. 오, 스포츠 플러스 두게 되니까 브레이크를 조금만 깊게 밟으면 바로 그냥 기어가 다운되면서 rev matching 빵, 빵 이런 식으로 떨어지네요. 요즘 이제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스포츠 플러스의 이 세팅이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드네요. 만약에 이 차량을 가지고 이제 서킷에 들어갔을 때 경우에는 어, 또 얼마나 <laughs> 달라질지 모르겠어요. 어, 뒤에 느낌 되게 특이하다. 근데 이런 코너를 돌 때도 핸들을 돌리고 있으면 벌써 뒤가 말, 벌써 핸들을 각을 똑같이 주고 있어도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네. 자, 앞에 차가 있으니까 드라이브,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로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Active Sound Design 꺼놨는데 여기서 그냥 다시 한번 켜볼까요? 아까 지금 보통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 강하게로 두고 모드는 자, 스포츠. 어, 이렇게 또 듣다 보니까 Active Sound 되게 괜찮은데? 보통보다는 약하게 틀어놓는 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는 제가 Active Sound Design 좀 되게 어색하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어, 약하게라도 틀어놓는 게 딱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모드는 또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놨습니다. 어, 여기 winding 길이네?
와인딩을 보여드릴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앞 차장이 좀 있어서 차량의 간격을 조금 벌려놓고 약 구 도의 경사입니다. 아, 운전 집중 좀 해야 되겠는데요. 자, 간격을 조금 벌려두고 어, G 칠십 슈팅 브레이크의 움직임을 보여드릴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브레이크 밟고 downshift. 리어가 되게 움직임이 제가 원하는 만큼 돌아가요. 자, 핸들 되게 코스를 잘 짜는 것 같아요. 뭐 와인딩 길인데 이게 바로 조금만 넘어가게 되면 브레이크가 걸리네요. 자세 제어 지금 일 단계가 들어가서 그런지 깊은 코너는 아니거든요. 아, 물이 있어서 주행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지? 툭툭 하고 브레이크를 계속 거는데 자세 구동력 제어 지금 기능이 꺼져 있었단 말이에요. 방금 스포츠 플러스로 주행을 했을 때. 근데 이게 만약에 차체 자세 제어까지 끄게 되면 이게 좀 덜할까요? 궁금하네. 여기 앞에 또 살짝 그 와인딩 비스무리한 또 길이 있는데, 지금은 아까는 스포츠 플러스에, 자, 지금 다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차체 제세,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꺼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 진짜 자세 제어 장치 때문에 문제라면 아, 이게 자세, 자세 제어 장치 때문에 그런 거구나. 자, 방지턱. 오! 자, 여기도 느낌이, 자, 후진 모델이라 뒤에가 조금 조금 자세 제어를 끄니까 날아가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은 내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근데 그거 하나는 있다. 이 차를 가지고 서킷이나 이제 와인딩 들어갔을 때는 리어의 느낌을 제대로 전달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차량을 어떻게 컨트롤을 하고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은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공기압이 높아서 그런지 만약에 이제 공기압을 조금만 빼고 만약에 주행을 하게 된다면 이 느낌은 더 달라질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지금 노면이 되게 심하단 말이에요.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되게 부드럽게 잘 넘겨줘요. 세팅은 다 다르겠죠 아마. 이 전자식 서스펜션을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느낌이 되게 특이하다. 진짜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는 게 리어의 느낌이 되게 특이해요. 생 후륜차를 처음 타서 그런가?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거든요. 이런 느낌이. 내가 핸들을 돌리는 만큼에 따라 뒤가 따라와 준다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네. 서핑, 야, 저렇게 roof rack 얹어가지고 할 수가 있구나 또. 나중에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로 서핑 가실 분들은 뭐 이렇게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팅해놓고. 이거 열어도 되나? 아, 열어도 되구나. 어, 얘 시트 빨간색이다. 빨간색에 뭐 제네시스 옷걸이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네. 근데 차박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형 트렁크 매트 주는 게 이건가 봐.
뭐 이거 사면은?
응. 그러네. 여기 제네시스 마크 박혀있구나. 딱 두 명.
더워.
덥긴 덥다. 세팅은 나중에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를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실용성이 극대화된 G 칠십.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 세단 대비 훨씬 더 넓어진 트렁크와 옵션 구성은 똑같고 이 열의 legroom도 똑같고, 그리고 슈팅 브레이크라는 의미로 해서 이제 리어 디자인도 바뀌었고, 어, 약간 이제 캠핑이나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안성맞춤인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에 뭐 우리나라에 아이포티가 있었는데, 어, 아이포티도 지금 단종이 되고 왜건 시장이 우리나라는 조금 아직은 부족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 그래서인지 그런 불만이나 욕구를 잘 해소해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오늘 제네시스 G70 슈팅브레이크 타보면서 어, 주행 느낌이 너무 궁금했어요. 일반 세단이나 얼마나 이렇게 차이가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오늘 이렇게 제네시스 G70 슈팅브레이크 차량을 어, 시승을 했고, 생각보다 되게 차량의 만족도가 되게 높았어요. 그래서 여저 이 슈팅 브레이크를 차량을 만약에 운용을 제가 직접 한, 직접 한다고 하면 활용도가 진짜 높고, 제가 어디 놀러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캠핑이나 뭐 낚시 이런 부분들 해가지고 이 차량의 용도에 맞게 잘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쁘지 않아? 나 이거 근데 볼 때마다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실제로 보니까 진짜 이뻐요. 거짓말 안 치고. 하지만 이 열의 승, 이 열 탑승객의 이제 legroom은 조금 아쉽긴 하죠. 어, 그래서 아쉽긴 하죠. 그래서 오늘 G70 슈팅브레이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